날 보고 있는 거죠. 날 감싸고 있는 거죠. 매일 울고 또 매일 묻고 슬픔에 잠겨 눈물로 지새우죠. 사랑하고 있나요? 날 감싸주고 있나요? 매일 울고 또 매일 묻고 아픔만 남은 내 맘은 어떡하죠? 한밤중에 무릎 꿇고 울며 아픔 보이고 내 눈물 기도가 되어 날 안아주시네. 눈물이 흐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통을 택하고 사랑을 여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내 안에 항상 그 자리에 내 이름 하나 잊지 않고 계시네. 외면하고 또 애원하고 하루에도 난 몇 번씩 반복하죠. 이런 날 보고 있나요? 난 아직 그대로인데 내 모습이 부끄러워서 자꾸만 숨는 날 왜 부르신 거죠? 7번 70번 넘는 죄를 하나 주시고 나보다 더 울고 더 많이 아파하실 텐데 눈물이 흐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통을 택하고 사랑을 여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내 안에 항상 그 자리에 내 이름 하나 잊지 않고 계시네. 사랑이 넘쳐 흘러 아픔도 잊어버리고 내 맘도 상처도 기적과 같이 아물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통을 택하고 사랑을 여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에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언제나 내 안에 항상 그 자리에 내 마음과 기쁨과 내 삶을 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전국의 방방 곳곳 그리고 특별히 해외까지 귀한 성도님들 만나 뵙게 돼서 기쁘고 감사합니다. 저는 찬양사역자 지미선 자매입니다. 이렇게 청년 다니엘 기도회에서 여러분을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기쁘고 참으로 감사한데요. 저를 청년 다니엘 기도회 게스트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은혜가 참 신비롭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운전하면서 왔습니다. 작년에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참 많이 울고 울고 울었는데 이렇게 게스트로 오늘 오게 돼서 제가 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 특별히 청년 여러분들 앞에서 저의 작은 간증거리 여러분에게 혹시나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까 싶어서 저의 작은 간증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제가 조금 알 수 있는 것은 지난 1년 동안 저는 제 인생에 아마 가장 힘든 한 해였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6년간 정말 애지중지 작업한 앨범 발매를 코로나 때문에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는 애매한 상황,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사역들이 끊기면서 경제적으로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 이 두 가지도 물론 힘들었지만 사랑하는 아빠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소천하시면서 한 10개월 만에 갑자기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 기도의 말씀을 듣고 또 간증을 드리면서 마음을 되잡고 믿음을 다시 한번 붙들고 참 몸부림치는 그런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너무 뻔한 이야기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강조하시고 어렵고 때로는 하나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기도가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고 기도가 그냥 허공에 떠도는 메아리처럼 하나님께 닿고 있는 것 같지도 않다라고 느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계속 계속 말씀 앞으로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우리 청년분들, 그리고 유튜브로 영상 매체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왔으니 회복이 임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웃을 수 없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다시는 찬양할 수 없을 것만 같았는데 아산병원을 왔다 갔다 하며 울며 울며 원망하며 지났던 길을 오늘 이렇게 찬양하러 감사히 올 수 있는 회복의 날이 있더라고요. 우리 청년 여러분들, 회복의 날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의 메시지, 우리를 향한 이야기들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팝 CCM인데요. You Say라는 곡으로 그 사랑 다시 한번 우리 10년 가운데 새기면서 오늘 이 밤 나에게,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며 좌절하지 아니하고 일어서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의 음성 따라 자신감 있게 주님 주시는 은혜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I keep fighting voices in my mind that say I'm not enough. Every single lie that tells me I will never measure up.
Am I more than just the sum of every high and every low? Remind me once again just who I am, because I need to know. Ooh, oh. You say I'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m strong when I think I'm weak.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When I don't belong, oh, you say I'm yours. And I believe, oh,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Oh, I believe. The only things that matters now is everything you think of me. In you I found my worth, in you I found my identity. Ooh, oh, you say I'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m strong when I think I'm weak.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When I don't belong, you say I'm yours. And I believe, oh, I believe what you said of me. Oh, I believe. Taking all I have and I'm laying it at your feet. You have every failure, God. You have every victory. Ooh, oh, you say I am loved when I can't feel a thing. You say I am strong when I think I am weak. You say I am held when I am falling short. When I don't belong, you say I'm yours, and I believe, I believe what you said of me. Oh, I believe. Yes, I believe. Yes, I believe what you said of me. Oh, I believe. Yes, I believe what you say of me. Oh, I believe.